오오 진짜네. 이건. 이거 진짜 뭘까? 다 하면 뭘까? 궁금하다 진짜로. 이 게임은 솔직히 라고님 저희 레버 내리기 할 건데 같이 하실래요? 같이 하실 거면은 레디 풀어 봐요. 어, 일로 와 봐. 나가지 마. 나가지 말고. 가님 여기 들어가 봐요. 여기, 여기 아래로 쭉 가시면은 레버보든요 <laughs> 누르지 마세요 살림아 귀엽다 누르지 말 뒷모습 <laughs> 귀엽다 보이죠? 네 네, 그거 누르지 말고 기다리세요 우리 네. 네. 두명 커먼 네. 오케이 네. 네. 2, 3번 2, 3번 그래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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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요 오케이, 오케이. 자 3, <laughs> 4번 자 일단 2번 한명 2번 여기 한명제일 여기 할까요? 알아서 알아서 자 3번 갑시다 3번 네, 네. 펭귄 펭귄 커먼 여기 3번 나봐요. 있는 자다 자리 잡았죠 지금? 아직 아직 아직. 나봐. 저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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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올라. 됐다. 나이, 나이 오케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레버 저, 저 상자 던지 어 이쪽에 있어요 저기. 바로 왼쪽에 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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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 됐다. 스크린 레버 있는 <S> 모든 레버를 저, 다 같이 돌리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. 자다 됐어요 그럼 갈게요. 자, 네. 3 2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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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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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1 1 1 1야1 1 1 1 1 1 1 1 1 1이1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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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어1 1 뭐야 뭐야 오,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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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1 1 1 1 1 1오 아 내려왔는데 아씨 이오오오오 뭐야, 뭐야, 뭐야 오오아 뭐, 이거 혼자, 혼자 있을 니까 무섭네 거 <laughs> <laughs> 어, 뭐야 오오 쩐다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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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제 데드엔이 음, 없었다. <laughs> 이제 게임 하요아 <laughs> 재밌었다 오케이 이경 <laughs> 위에서 보면 이렇게 돼요 에서 아, 보여주신 거 사진 찍어주셨네 아 땡큐 그거 나중에 엔딩에 올려야겠다 아 재밌었다 이제 게임 할까요? 오 마이 갓! 와우! 와우 렛 렛츠 싱!